안녕하세요. YulsRoyce 핫율입니다. 이 차량은 스타리아고요. 오늘 스타리아에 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리아의 제원에 대해서 간략하게 볼게요. 일단 스타리아는 삼 인승, 오 인승 카고랑 그리고 구 인, 아, 칠 인승, 구 인승 카, 아, 사! 아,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삼 인승, 오 인승의 카고와 그리고 구 인승, 십일 인승의 투어러, 그리고 칠 인승, 구 인승의 라운지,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구 인승의 라운지 버전이에요. 라운지에서는 프레스티지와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나눌 수가 있고, 인스퍼레이션 등급에서 사륜이랑 듀얼 선루프 그리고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빠진 풀 옵션이고요. 그래서 가격이 사천삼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이천이백 씨씨의 이 점 이 디젤 버전이고요. 최대 토크는 사십사, 최고 출력은 백칠십칠 마력이고요. 공차 중량은 이천삼백육십오, 복합 연비는 십 점 팔이 나온다고 합니다. Abyss Black Pearl이라는 컬러가 있더라고요. 검정색 이름이. 근데 살짝 그 별이 없는 우주 있죠? 그런 느낌이 나는 <laughs> 블랙 펄이긴 해요. 이걸 블랙 펄의 저주라고. Tinted Brass Chrome이라고 네이밍이 되어 있던데 상당히 독특하게 이런 색깔은 처음 봐요. 그 다듬어지지 않은 금 있잖아요. 그런 느낌도 나고.
스타라는 별이라는 스타라는 뜻하고 리아라는 물결이라는 뜻이래.
음. 음.
우주선 같은 느낌을 디자인으로 내고 싶었대요.
음. 아, 우주선. 스타렉스의 후속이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 독특하고. 오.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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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헤드라이트가 네 개고 저 위에 하나는 상향등 같아요.
요거요? 어, 꺼졌다.
네.
에이. 하이, 에이치아이.
방향 지시등은 어디에 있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요. 얘가 갑자기 열리면서 <laughs> 그리고 오토. 그리고 off. 이건가? 어? 헐. 나는 얘가 아까 하얀색이길래.
네, 하얀색이긴 해요. 예. 그래서 우리 나도 그게 상향등인 줄 알았어요.
어, 어, 씨.
네.
조금 아쉽네요. 나는 여기가 이렇게 쫙 열리면서 깜빡깜빡 했어. 음, 여기 레이더가 있죠.
이 밑에까지도 되게 디테일하게 잘 해놨네.
오. 헉, 어머.
아니 이거 수입차였으면 여기 그냥 다 플라스틱으로 그냥 다 그냥 그냥 끝냈을 텐데.
그러게, 마감이 잘 되어 있어.
네, 마감이 엄, 아, 얘 surround view도 되나 봐요.
여기도 있어요, 카메라가.
네, 카메라가 있네.
그리고 옆쪽에 요 귀도리에도 지금 크롬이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Tinted brass chrome.
브라스.
어머, 휠이 디자인이
자연스럽게.
<laughs> 자연스러웠어. 어, 곧 연기 들어올 것 같아요. <laughs> 어, 되게 특이하다. 근데 이거 무슨 보드게임에 나오는 폭이 이백삼십오, 편편비가 오십오, 십팔 인치 휠이네요. 이 손잡이도 크롬이에요. 요 윗부분이랑 윗부분만 보이는 거를 중시한다 이거죠. 얘는 버튼으로 돼 있고 얘는 인식하는 듯한.
안에 귀가 있어서.
깜짝 놀랐잖아. 음, 슬라이딩 되는 감이 되게 부드럽다.
그쵸.
낮췄다는 게 뭐예요? 두께가 얇아졌다고요?
두께가 얇아진 거죠. 그 저상차 알아요?
어, 네네.
버스 중에 저상버스 그런 거죠.
저상버스. 그래서 오프닝이 저상버스였잖아요. 버스걸. 버스걸 시대에 계시지 않았어요? 용어가 있지 않나요? 제가 잘 몰라서.
아, 모르겠는데요, 나도.
아시잖아요. 그때 토큰으로 버스 타고 다녔다 그랬잖아요.
소리 나야지, 그런 거는.
삼촌?
네.
살아계시. 편집자님이 악마의 편집해 주시겠지. 전신 거울 같아요. 우리 집에 있는 <laughs> 거울이랑 비슷해.
화장대 거울.
네. 아, 이거 진짜 버스 같아요. 버스 기사님들. <laughs> 유리는 엄청 큰데 요거는 마치 비행기.
네, 아,
<laughs> 왜 얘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거 열 수 있게.
아, 다른 애들 못 열고 이렇게 똑딱하면 열릴 것 같아요. 유니크하게 만들려고 노력한 모습이 좀 보이네요. 뒤에를 한번 보면 깔끔하고 엄청 시원시원해요. 이 정도 되는 차들이 막 주변에 덕지덕지 뭘 많이 해놨었는데 얘는 진짜 깔끔하게 창문을 크게 만들어 놓고 손잡이도 탁 열어봐라. 군더더기가 없네. 군더더기.
그러니까.
그 군더더기를 여기에 하려 했어.
이렇게 이제.
군더더기. 그거 있잖아요. 영화 큐브. 큐브 공포증.
이게 근데 다 엘이디인가 봐요.
아까,
촘촘촘촘촘촘 돼 있어.
아까 보니까 얘가 빨간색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로 갈 때 얘가 하얗게 빛나요. 차작. 불꽃 튀듯이.
안으로 열어볼까요?
트렁크 안 열어봐요? 저 사람 저 치매노. 어, 버튼이 있어.
어, 양쪽으로 열릴 줄 알았는데.
와, 와, 엄청 커.
우와.
헉, 얘는 거의, 아, 비가 많이 오네요. 얘 지금 최대한 앞으로 당겨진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그냥 저 위에다가 짐을 실어도 충분하니까 그냥.
그쵸? 이 위에다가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얘가 평탄화는 얘는 안 되고 투어러 경우는 다 접어서 평탄화 할 수 있다고.
투어러. 음, 투어러가 구 인승, 십일 인승이 있잖아요.
네.
그 펠리쉐이드처럼 그거 넣어놔도 되겠다, 투어러는. 어, 근데 얘도 그 캠핑 가거나 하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잠만 좀 못 잘 뿐.
저거
헉, 어머.
그러고도 앉을 수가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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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 세차해서 비닐이 안 뜯긴 모습입니다. 이게 원래는 까만색이어야 된다는 거 감안하고 봐주세요. 너무 누르고 싶게 생긴 대시보드가 있길래 눌렀더니 <laughs> 이게 숨은 공간이죠.
아, 공간이
여기다가는 비싼 지폐를 넣으라는.
그러면 블렌더도 이 대신 이건 왜 이렇게 작아?
얘는 너무 작다.
여긴 책만 넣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이렇게 무슨 라운지 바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수납 공간 이거 싫어? 아, 얘는 이렇게 버튼을 홀드하면서 아주 현대식. <laughs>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은요, 운전석과 보조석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laughs> 여기 막힌 게 없어요.
아,
기어랑 막 여러 가지가 들어있던 게 이쪽으로 지금 옮겨가 있어요.
아,
펠리쉐이드가 떠오르는 그런 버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가 있죠. 핸드폰 놓는 거랑
그거 누르면 뭔가 나올 것 같아.
푸시라고 돼 있는데. 오!
아, 컵홀더.
진짜 버스 온 것 같아. 저는 이게 끝일 줄 알았는데 와, 이거 진짜 편한데요?
아,
이건 뭐죠? 이거는 키구멍인가?
키. 아, 거기도 홀더.
아, 여기도 컵홀더인가?
컵홀더.
이거 진짜 그 버스 기사님들 맞아. 기사님들도 이쪽에다가 음료 놓고 하시거든요.
그래요?
이거는 정말 미래지향적이지 않나요? 이게 마치 시동을 켜면, 네, 다시 이렇게 올라올 것 같고, 요 가운데 쪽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라고 아주 정직하게 써져 있어요.
저 필터. 아, 시동을 켜.
얘는 지금 에코 모드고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 스크린은 요렇게 가로로 터치인 것 같아요. 네, 터치예요. 톡 튀어나와 있는 게 존재감이 확실한 기어 변속, 기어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 게 라운지만 그렇다고 하네요.
나머지 등급은 요 수동으로 <laughs> 왼쪽에서 미디어 컨트롤을 하고요. 오른쪽에서 크루즈 컨트롤을 할 수 있게. 여기 지금 원래는 앞쪽을 향해 있는 좌석인데 기차 있죠? <laughs> 기차 보면 이렇게 좌석을, 네, 이렇게 좌석 돌릴 수 있잖아요. 오손도손 이렇게 삼 열 분들과 요 밑에 레버 당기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게 최, 최고 앞으로 당긴 거고, 하, 하, 어, 여기까지네. 여기까지가 최고예요. 붙어요. 이렇게 해서 자면 되겠다. 아, 뭐야. 여기까지네. 근데 원래 다리를 이렇게 들고 자는 게 혈액순환에 좋대요. 그리고 지금 이 열 시트에는 개별적으로 통풍이랑 열선이 돼요. 일 열은 기본이고 이 열까지 지금 되네요. 음. 이러고 타고 가는 거지. 재밌어. 네, 오늘 여기까지 스타리아 정말 고대하던 차량이었는데요. 생각보다 거물이네요, 정말. <laughs> 그리고 디자인이나 뭐 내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점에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어요, 저는. 여러분들은 오늘 스타리아 어떻게 보셨나요? 이거는 진짜 그냥 보셔야 됩니다. <laughs> 그냥 크기부터가 압도적이야. 요 구인승 차량을 봤을 때는 어, 여행에 정말 최적화된 차량이구나. 혹은 정말 대가족 이동하기에 너무 적합한 차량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기타 문의사항이나 견적, 차량 견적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아래 YulsRoyce 카카오톡 채널로 많이 많이 문의주세요. 안녕. 오늘도 YulsRoyce, 내일도 YulsRoyce, 모레도 YulsRoyce, 현대도 YulsRoyce. <laughs> 뭐야 그 체념한 듯한 표정은.